안녕하세요. 대구 캠핑 리버입니다. 오늘 팰리세이드 고객님께서 방문하셨고요. 그 차량에다가 미리 예약해 두신 스카이캠프 3.0 흰색 유광 제품 달아드렸고, 측면에는 피크 270도 어닝을 달아드렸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열쇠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살짝 밀어주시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다리 살짝 빼주시고 커버는 제거하시고요. 요 밑에 캡은 소모품이에요. 예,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지렛대 원리로 눌러주시고, 자, 차에 닿지 않게 조심해서 앞으로 끝까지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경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경사를 좀 줄이셔야 돼요. 경사 줄이는 방법은, 예, 제일 위에 줄이시고 밑에 거 한 단 더 줄이셔야지 이 위에가 붙게 됩니다. 예, 반드시 여기 눌러서 얘가 지지하는지 확인을 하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폼에다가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 그리고 예, 이렇게 걸어주시고 반대쪽도 밀어넣고 당깁니다. 당길 때 밑에 사람이 있는 조심해서 하시고요. 자, 하실 때 이 오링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요거를 이제 앞으로 당기시면 돼요. 예, 매트리스는 세척 가능하고요. 또 매트리스는 이 지퍼를 이용해서 열어보시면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쿠션감도 좋고, 예, 3.0 신형 같은 경우에는 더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결로 방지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폴대를 꼽을 수 있는데 뒤쪽에는 폴대를 꽂으면 트렁크 올렸을 때 스포일러가 닿을 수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는 보통 quick closing 방식이라고 해서 쉽게 빨리 연다는 얘기죠. 앞쪽에는 지퍼를 열고 이 고개를 살짝만 내셔도 됩니다. 이거는 개선된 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게 쉬워졌어요. 2.0 같은 경우에는 눈높이가 이 텐트 바닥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좀 불편한 감이 있었고요. 끝이에요. 네. 간단하게 펼쳐봤고 안쪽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보시면 지퍼 있어서 이거 여시면은 천장 보이시고요. 네. 이쪽 뒤에는 FRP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있고, 겨울에는 어닉스 연결해서 난로 피우시면 따뜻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전기장판도 이용하시면 좋고요. 요즘 파워 뱅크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전기장판, 12V 전기장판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eam sealer라는 게 있습니다. 드리는 거고요. Seam sealer는 이런 레인 플라이에다가 하는 게 아닙니다. 본체 원단에다가 면 텐트에다가 하는 건데, 발수 가공이 되어 있으면 물 뿌려도 튕겨나가요. 근데 오래 쓰시게 되면 이런 미싱 들어가는 부분에 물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쪽에 해도 되고 반대쪽으로 해도 되고 얘를 발라주시고, 그리고 젖은 수건으로 좀 닦아 주셔야 됩니다. 설치는 요 밑에 있는 매트리스를 안쪽으로 일단 밀어주시고요. 안쪽만 잠가줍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원단도 이렇게 바람은 빠지면서 이 원단은 바닥에 닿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앞쪽을 내려주시고 안쪽 원단도 반만 해서 45도 이렇게 폴대를 여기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귀찮아도 해주시고요. 요 바닥에 지뜨기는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측면에 보면은 이렇게 올리시고, 사다리는 끝까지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요. 두 손으로 따로, 따로 잡으셔야 돼요. 위에 메인 끈은 세게 하셔도 되는데 옆에 끈은 세게 하시면 측면에 끈이 터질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피크 270도 어닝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앞에 잡고 뒤쪽으로 한 바퀴 뺑 도시면 끝납니다. 간단해요. 이렇게 걸어주고 고리를 거시고요. 모양은 이렇게 하셔야지 됩니다. 뒤쪽에 가로바 편하신 위치에 하시고요. 그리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폴대는 총 4개 드리고요. 위치에 그냥 핀으로 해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누르시고 네 군데 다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중간에 LED 한번 보여드릴게요. 끝이 USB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USB 타입. 그래서 USB 타입 파워만 있으면 이렇게 해서 보시다시피 밝게, 밤에 되면 굉장히 밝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 펄 코팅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요거 하나 올려주시면 빗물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어닝을 펼치시면 반드시 팩을 딱 치시고 다른 걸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시면 튼튼하다고 하더라도 팩을 안 치시면 바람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수 한번 해볼게요. 폴대를 제거하고요. 예, 버튼 눌러주시면 끈이 풀립니다. 풀리면 여기 제거해서 하시면 되는데 차에 기스 안 나게 조심해 주시고요. 요거는 제거를 하겠습니다. 예, 파이프가 4개 정도 있습니다. 4개가 여기 브라켓에 올라타야 됩니다. 예, 처지지 않게 하는 기능이고요. 이렇게 올라타야 되고, 제일 먼저 이 부분을 묶어 주시면 좀 편합니다. 제일 끝에 이 부분이요. 첫 부분, 다음 아까 말씀드린 이 부분 그래서 돌돌돌 말아서 지퍼를 내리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죠? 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루프탑 텐트까지 총 높이가 2m 15, 차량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2.2m는 들어갈 수 있고 2.1m는 출입할 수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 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